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놀라운 사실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제사십사 문에는 지옥으로 내려가셨다는 말이 왜 나옵니까? 이게 다른 어떤 다른 그런 원어적인 사도신경에는 예수께서 지옥까지 내려가셨다 이렇게 나타난 거죠. 그것은 바로 이러한 지옥의 공포까지, 우리에게 주어질 그런 지옥의 공포와 고통까지 다 대신 짊어지시기 위해서 내려가셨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십칠 주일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과 함께하심. 제사십오 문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이제는 참 그리스도의 부활로 생명으로 돌아가네요. 어, 그에 대한 대답으로는 첫째로 그는 자신의 부활을 통하여 사망의 권세를 이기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가 우리에게 그의 죽음을 통하여 획득하여 주신 의에 참여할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둘째로 우리도 지금 그의 능력을 통하여 새 생명으로 부활되었습니다. 어, 셋째로 우리의 축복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확실한 보증입니다. 라는 그러한 것이 사십오 문의 대답이 되겠습니다. 당신은 그가 하늘로 가셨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가신 것과 같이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제사십칠 문 어, 그리스도는 하늘로 가셨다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어떻게 된 것이냐, 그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마지막에 Great, 어, commi, Great, 예, Commandment, 대위임, 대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셨는데 어떻게 우리와 함께 계실 수 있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그분을 통하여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중보하심으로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성령님을 통하여서 바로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땅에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그런 연결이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어, 제사십팔 문에서는 그렇다면 신성과 인성이 분리되어 있는 것입니까? 그에 대해서는 아닙니다 라는 것이고, 어, 네, 여기까지가 부활이고요. 그 다음에 제십팔 주일에 들어가서는 그리스도의 승천과 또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주제로 그리스도의 승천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되는가, 그리고 왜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것이 사도신경에 첨부가 되었는가 라는 그러한 질문에 대해서도 우리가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십구 주일로 가서는 그리스도의 영광과 재림에 관한 주제로 제오십일 문에서 오십이 문까지의 내용을 공부를 하였습니다. 제이십 주일에는 성령 하나님에 관하여서 또한 우리가 살펴보았고, 제이십일 주일에는 교회에 대한 고백에 대해서 어, 당신은 거룩한 그리스도의 보편 교회에 대해서 무엇을 믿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여러 교회들이, 지역교회들이 많이 있지만 결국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그 교회의 일원이고 결국은 전체적인 하나의 교회가 주님의 몸으로서 이루어진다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제오십오 문은 거룩한 성도의 교제에 관해서 당신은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우리 각자의 은사에 따라 서로 섬겨야 된다는 것. 제오십육 문에서는 당신은 죄의 용서에 대해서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가 더 이상은 심판받지 않고 우리가 죄를 지었을지라도 주님 앞에 자백하면 용서해 주신다는 것. 어, 제오십칠 문의 육체의 부활은 당신에게 무슨 위로가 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부활하신 것 같이 우리 죽을 몸도 썩지 아니할 몸을 입고 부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오십팔 문 영생은 당신에게 무슨 위로가 됩니까? 어, 바로 영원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영혼을 소유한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이십삼 주일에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일과 관련되어서 만일 당신이 모든 것을 믿는다면 이런 것들이 당신에게 지금 무슨 도움이 됩니까? 바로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육십일 문에서는 무슨 이유로 당신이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되었다고 말합니까? 거기에 대한 대답은 내 신앙의 품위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든 바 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과 의와 속죄와 거룩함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믿음을 통하여 받아들여서 나의 것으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의 대속을 다 담당하시고 또 율법의 모든 요구를 이루시고 온전한 그러한 의를 이루신 그 의가 바로 우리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의라는 것은 결코 바로 우리, 바로 인간이 그러한 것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바로 영원한 하나님으로부터 온전한 은혜로 나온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근원 자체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사 주일에는 선한 행위와 의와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선행의 의미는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 그것은 우리가 의롭게 되기 위해 선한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의롭게 된 존재로서 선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 제이십오 주일, 자, 아, 지난주에 우리가 거룩한 성례에 관하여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제육십오 문에 믿음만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모든 그의 축복에 참여하도록 해준다면 그런 어디서 그런 믿음이 생깁니까? 성령이 거룩한 복음의 설교를 통하여 우리 마음에 믿음을 일으켜, 일으키며 성례를 사용하여 믿음을 확증합니다. 이 성례라는 것이 바로 믿음을 확증하는 하나의 수단이 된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성례란 무엇입니까? 라는 것에 대한 대답으로 지난주일에 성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의 약속을 더 잘 이해하고 확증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룩한 표식이며 인장과 같은 것입니다. 도장이죠. 이렇게 딱 찍어주는 거. 즉 성례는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수행된 그리스도의 유일한 희생 제물 때문에 우리에게 죄의 용서와 영원한 생명을 은혜로 선물하기 위해 제정하신 표입니다. 라는 것에 대한 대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육십칠 문에서 이런 두 가지 말씀과 성례는 우리의 믿음을 구원의 유일한 근거, 구원의 유일한 근거로서 십자가에서 수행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향하도록 합니까? 그렇습니다. 성령은 우리 전 구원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일어난 그리스도의 유일한 희생 안에 있음을 복음 안에서 가르치고 거룩한 성례를 통하여 확증해 주십니다. 성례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어, 그러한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신약 성경에서 몇 개의 성례를 제정하셨습니까? 두 가지, 그, 즉 거룩한 세례와 성만찬입니다. 라는 것이, 예, 두 가지, 바로 성례의 그런 두 가지 모습이 되겠습니다. 세례라는 것은 아까 전에 설명드렸죠. 세례 요한이 이렇게 물에서 이렇게 세례를 주는 그런 행동이고, 어, 그리고 성만찬이라는 것은 많이 보셨겠지만은 이제 떡을 같이 나누고 그다음에 이제, 어, 포도즙을 예, 함께 나눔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그러한 의식을, 어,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다면은 거룩한 세례에 관하여서 제이십육 주일, 어, 이번 주일에 다뤄야 될 그런 주제입니다. 제육십구 문에 거룩한 세례에서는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유일한 그리스도의 희생이 당신에게 이롭게 되는 것을 어떻게 기억하고 확신합니까? 그렇죠. 세례를 통하여서 바로 그리스도의 희생이 어떻게 우리에게 이롭게 다가와지는지를 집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물로 씻음을 제정하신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피와 영으로 인해 내 영혼의 부정한 것, 즉 내 모든 죄에서 깨끗이 씻김 받았음과 몸의 더러움을 털어내는 물로 외적으로 씻김 받았음을 기억하고 확신합니다. 라는 것이 여기에 대한 대답이 되겠습니다. 어, 세례에 관한 그러한 근거되는 말씀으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 좀 전에 제가 읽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로마서 육 장 삼, 사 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네. 즉 세례라는 것은 이렇게 물로 이렇게 뿌려주는 것이죠. 근데 각 교단마다 좀 약간 다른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장로교에서는 이렇게 어떤 세례의 그런 어떤 그릇의 쟁반에 물을 담아서 이제 교회 그 단상 앞에서 이렇게 물을 머릿속에 이렇게 뿌리는 그런 행위로서 세례를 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침례교회 같은 경우에는 교회는 침례탕이 있습니다. 거기 침례탕에 들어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물에 잠겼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다시 일어남으로 바로 침, 침례를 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교단 같은 경우에 이제 저도 그렇게 세례를 받았는데 이제 강가 같은데 이렇게 뭐 수양회, 수련회 이런 데 갔을 때 이 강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이렇게 거기에 이제 거룩한 흰옷을 입고 이렇게 목사님이 이렇게 그 세례자를 잡아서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담그는 거죠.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담궜다가 다시 일으키는 이러한 세례의 그런 형식을 통하여서 세례를 베푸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형태의 그런 모습이야 어떻든 바로 그런 세례라는 것은 즉 바로 물속에 잠겼다가 일어난다. 즉 완전히 우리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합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같이 완전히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그런 의미로 바로 이러한 세례라는 것을 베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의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희생의 보혈의 피, 그 피를 우리가 온전히 몸에 뿌리고 바름으로써 우리가 모든 죄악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악을 대신 짊어지시고 희생당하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셨기 때문에 그 희생의 피로써 우리가 그 피를 덮어씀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이 다 사여진다는 그런 의미로서도 세례를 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좀 한 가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중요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교리에 관해서 어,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총 오십이 주 일 년간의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영상들을 계속 촬영한 이유도 이것을 계속 쭉 보고, 그리고 성경의 말씀에 대해서, 그리고 성경이 가르치는 그러한 주된 교리에 관해서 충분히 숙지하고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시는 분께 또한 제가 목사의 그러한 위치에서 세례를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또한 그러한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동영상을 보시고 또 세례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은 어, 저한테 이렇게 유튜브 답글로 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제 블로그도 어, 답글 남겨주시거나 연락처 주시면은 어, 이러한 동영상을 쭉 보시고 또한 그리스도의 그러한 신앙과 믿음을 마음 가운데 영접하고 그 다음에 세례를 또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어, 드리고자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례의 장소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하우스 처치, 하우스 카페에서 우리 이렇게 대야에다가 물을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세례식을 해도 굉장히 의미가 깊은 그러한 세례식이 되지 않을까, 그러한 좀 기대를 음, 가져봅니다. 예, 좀 많이 좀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제칠십 문에 그리스도의 피와 영으로 씻음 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에 대해서 그것은 그리스도가 그의 십자가 희생에서 우리를 위하여 흘려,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은혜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죄의 용서를 뜻합니다. 그리고 더욱 죄에 대해서 죽고 축복되고 흠잡을 데 없는 삶 가운데 거하도록 성경을 통하여 새롭게 되며 그리스도의 한 지체로서 거룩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고요. 어, 제칠십일 문에 그리스도는 우리가 세례의 물로서 보다는 그의 피와 영으로서 확실히 씻어졌다는 것을 어디에서 약속하고 있습니까? 칠십일 문까지 있네요. 그에 대한 대답은 세례를 제정하시면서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세례를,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어, 그리고 점점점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성경이 세례를 중생의 씻음과 죄의 씻음으로 말할 때 이런 약속도 반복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해설을 읽어보겠습니다.
세례는 내가 올바른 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에 대한 물음의 대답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이며 그의 몸의 지체요 그의 교회에 속한 지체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교회적인 행위가 바로 세례입니다. 즉 그리스도는 나를 위하여 죽으셨으며 그리고 나를 위하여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에 대한 믿음의 확증, 그것이 세례의 사건입니다. 제육십구에서 칠십일 문에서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서는 세례란 말의 의미가 글자 그대로 씻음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와 깊은 연관 속에서 비유되는 죄의 씻음이요 옛사람의 죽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새 사람으로서의 부활을 의미하며 또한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의미한 것입니다. 제칠십일 문에서는 그리스도의 피와 영으로서 씻겨지는 확실성에 대한 근거를 묻고 그 근거는 세례 제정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에 기인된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역시 제칠십이 문에서도 다시 한번 외형적인 물로 씻음이 죄 씻음과 어떤 연관을 가지는가에 대해 다루었는데 물 그 자체가 아니라 실제로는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의 사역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라는 것이 해설이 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좀 더 제이십육 주일에 관한 내용을 좀 더 복습을 해보고요. 또 이렇게 해설에서 이야기했듯이 칠십이 문부터 어, 죄 씻음에 관련된 그런 세례의 의미, 그리고 또 유아 세례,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태어나면은 이렇게 돌 되거나 그럴 때 이제 부모의 신앙 고백에 따라서 이렇게 유아 세례를 받잖아요. 저도 받은 적이 있는데 그러한 유아 세례의 의미는 어떤 것이 있는가, 그러한 부분들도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공부를 마치고 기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또 제이십육 주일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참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희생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또한 부활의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한 그것을 세례로서 확증한 그러한 의미에 관하여서 오늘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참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참 하나님 지상명령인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어, 세례를 베풀고라는 그러한 주님의 말씀이 또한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서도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귀한 시간 주신 것 감사하고 또 이렇게 함께 또한 공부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 감사하고 이 하우스 카페 또 하우스 처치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참 믿음과 사랑을 나누며 또한 참으로 이 사회 또 이 나라의 참 여러 문제들과 함께 고민하며 또한 해결책을 찾아가는 그런 공공의 그러한 복된 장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한 주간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제이십칠 주일 주제로 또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